자, 이번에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여기 있을 겁니다. 동맥경화, 동맥경화. 의학적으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친숙한 말이고 일반인들도 많이 들었던 얘기죠. 그렇지만은 이게 정말 얼마만큼 심각하게 문제가 야기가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현실적으로 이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봐도요, 그렇게 실감을 많이 하진 않아요. 예, 많이 하지는 않는데 막상 이제 그 피해를 한번 당해본 사람들은 이제 아, 이것이 이게 잘못하다가는 사람 꼴이 안 되든가 아니면 저 세상 가겠구나, 예, 그렇게 이제 많이 이제 그때 가서의 심각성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맥경화로 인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심혈관계 질환이죠. 심혈관계 질환에서 어떤 거요? 심장하고 뇌, 뇌. 예. 그래서 이쪽으로서는 심근경색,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중풍, 이것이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인데, 예. 근데 단순하게 이것만 있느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이야기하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전신에 다 작용을 한다고 보면 돼요. 모든 전신의 모든 어떤 우리 인체에 있어서 모든 문제에 모든 부분에 문제를 발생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예, 특히나 이 모세혈관이라 그러죠. 예, 실질적으로 우리가 제일 가늘고 제일 말초 부분에서부터 이제 형성이 이래 많이 이제 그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신장 있죠. 신장. 오줌 소변을 만들어내는 신장. 네, 신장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모세혈관 덩어리입니다. 뭡니까? 콩팥 안에 요 사구체 있죠. 사구체. 여기는 완전히 모세혈관 덩어리예요. 예. 인체 정수기잖아요. 예. 신장은 고장나면은 현대의학으로서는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신장 기능이 극도로 떨어지면은 투석을 해야죠. 병원 가서 정기적으로 투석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식밖에는 답이 없는 그런 상태죠. 이 신장도 완전히 여기는 동맥 모세혈관으로 싸져 있기 때문에 이 동맥경화라는 것이 만약에 진행이 돼서 문제가 되면요, 신장 같은 경우에도 기능이 다 떨어져요. 특히나 이제 당뇨로 인해서 이 동맥혈관, 특히나 모세혈관 같은 경우들이 모세혈관들이 많이 막히는데 그런 경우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생식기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생식기는 전부 모세혈관으로 싸져 있어요. 예. 뇌, 심장 다 그렇죠. 그러니까 눈 마찬가지. 예. 어느가 하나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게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도 그렇잖아요. 우리 인체를 이루고 있는 심장이든 뇌든 신장이든 간이든 폐든 모든 것들이 세포라는 작은 단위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것이 모여서 조직이 되는 겁니다. 조직. 조직들이 모여서 장기가 되는 거죠. 장기가. 예. 결국 세포에는 어떻게 돼요? 세포에는 동맥을 통해서, 동맥이라는 혈관을 통해서 영양소, 그 다음에 산소가 공급이 되죠. 그래서 이 세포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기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정맥혈관을 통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들을 배출을 시켜서 정맥혈에 나오는 것이고, 그래 이것이 이제 림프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청소될 건 청소되고 또 신장으로 가서 여과될 건 여과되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심장에서 다시 또 폐에서 들어오는 산소와 결합을 해서, 그죠? 다시 또 온몸으로 전달되는 대순환 과정을 계속해서 거치는 겁니다. 근데 이 영양소와 산소가 결핍되죠. 이게 동맥이라는 혈관이 경화가 된다는 것은 막힌다는 소리예요. 딱딱하게 굳어간다는 소리예요.
예. 그렇게 해서 만약에 막히게 되면은 이 세포는 어떻게 돼요? 한마디로 굶어 죽는 겁니다. 그러면 세포가 굶어 죽으면 어떻게 돼요? 조직이 상하는 것이고, 조직이 상하면 장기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도 서버리고 머리도 기능을 못하는 것이고, 콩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가장 오기가 쉬운 곳이 어디냐면은 심장과 뇌입니다. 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은 동맥경화라는 것에 대해서 뭐를 가지고 있어요? 공포심을 가지고 있죠. 예. 아, 내가 이 중풍 맞으면 어떻게 돼? 아, 내가 이 심근경색으로 심장마비가 오면 큰일 나지 않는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동맥경화라는 거, 예를 들어서 혈관이라는 걸 단면을 자르면요, 이렇게 파이프 같이 돼 있어요. 예. 특히나 굵은 동맥 같은 경우는 이 두께가 엄청납니다. 거의 근육 수준입니다. 예. 이런 혈관들이 어떻게 돼요? 이런 혈관들이, 예, 이렇게 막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막는 요것을 이제 혈전 또는 플러그라 그러죠. 보통 플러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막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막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근육, 이 혈관이라는 건 탄력이 있어야 돼요. 탄력. 예. 굉장히 탄력, 고무줄 같이 탄력이 있어야 됩니다. 심지어는 피가 한꺼번에 몰리더라도 이게 부풀어 오를 때는요, 이 원래 크기의 7배 이상을 견딜 수 있을 정도로 탄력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런데 이 플러그가 형성이 되면서 어떻게 되느냐, 이 혈관이요, 딱딱하게 변해가는 겁니다. 탄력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콱 쏠리면 터져버리죠. 예, 원상복구가 안 되죠. 예, 터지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수도관으로 따지면 이제 다 이제 폐기 처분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동맥경화예요. 경화인데 여기서 이것의 탄력을 없게 만들고 여기에 이렇게 물질이 이렇게 혈관을 막는 이런 플러그가 형성이 되는 원인이 뭐냐, 원인이 예? 이 원인이 지금까지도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도, 지금까지도가 아니고 아직까지도, 그리고 잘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한 그 원인 자체가 언제쯤이나 돼야 다 받아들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원인을 다 어디에 두고 있냐면은, 예, 전부 다 콜레스테롤이 원인이다. 예, 콜레스테롤이 원인이다. 예, 특히나 LDL 콜레스테롤. 예, 반드시 여기에다 뭐를 붙이냐면 나쁜 콜레스테롤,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그리고 HDL이라는 콜레스테롤은 좋은 콜레스테롤이다. 예, 요건 저밀도, 요건 고밀도. 예. 실제로 HDL 콜레스테롤은요, 요 LDL 콜레스테롤을 필요한 곳에 운반해주는 택배밖에 안 돼요. 그리고 또 운반해오는 역할을 하는 것밖에 안 돼요. 예. 근데 어쨌든 이놈이 주범이다 이거예요. 예, 피를 뺍니다. 피를 한 대롱 빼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혈액 중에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것을 뭐라 그래요? 예, 고지혈증 그러죠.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요. 잘못하면은 요렇게 되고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됩니다. 예, 이게 지금 현재의 우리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예, 그 병원에서 또 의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한 실태입니다.